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핵심이 선거거든요. 대한민국 헌법 제1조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제2조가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럼 대한민국 국민이 주권을 어떻게 행사합니까? 선거라고요, 선거. 그러니까 헌법 제2조에 등장할 만큼 선거란 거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기초입니다. 그런데 헌법, 그 선거위원회가 헌법기관이 돼가지고 대통령도 마음대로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선거 부정에 대한 논의는 계속 있어 왔어요. 전에 황교안 전 총리 같은 분은 아예 그 선거 부정 뿌리 뽑는데 인생을 걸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사람이 선거 부정 얘기했지만은 나는 설마 이 계명천지에 선거 부정이 그렇게 있었을까 했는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담화를 듣고 내가 나름대로 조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거 참 위기더라고요. 왜냐? 이거는 선거 부정이 해결이 안 되면 윤 대통령이 물러나고 다음 대통령 되는데도 민주주의 뿌리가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공화국의 권력이 국민으로부터 나오는데 그 선거를 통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선거가 공정해야 자유민주주의, 열린시장, 자본주의, 복지사회, 인권, 법치 이걸 지켜갈 수 있는데 선거가 기본이 이게 부정이 있으면은 체제 기반이 흔들리지요. 근데 그걸 지키기 위해서 내 생각엔 내가 희생당하더라도 선거 시스템만큼은 바로 잡아주고 나가자. 그런 생각을 했다면 그건 할만하지요. 국회에서 계엄령 이거는 민주적인 질서 아니다 결정하니까 그걸 받아들여가 금방 또 취소했더라고요. 그것도 참 잘했어요. 그러면서 또 선거위원회는 계엄군을 보내가지고 자료를 그걸 확보를 했습니다. 그 자료에 대한 발표가 조만간 나오겠지요. 그러면 국민들이 왕장 여기 잘했다 못했다 하지 말고 그 자료가 나오도록 기다려야 돼요. 뭐 그게 뭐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러고 믿을 만한 기관을 새로 만들든지 여야 합의를 하든지 또 국민들까지 참여해서 우리 선거위원회 하나의 선거 시스템이나 그 과정이 부정이 있냐 없냐 철저히 조사해야 됩니다. 그게 윤석열 대통령 계엄령 조치를 이해 긍정할 수 있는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엄령 반대도 처음에 했지만은 더 반대하는 거는 탄핵입니다. 탄핵. 이건 탄핵할 문제가 아니라 이제. 자꾸 내란 내란 그러는데 그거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에 속하는 권력 행사지 내란은 아니지요. 그걸 가지고 야권 쪽에서 또 시민들의 일부도 내란죄다 내란죄다 하는 것은 그거는 문제의 본질을 다른 면으로 확대시켜서 문제의 본질을 가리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란이다 아니다 이런 말 하기 전에 선거 부정이 실제냐 아니냐 그거에 대한 검토 조사 그게 앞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한 당에서 할 문제가 아니고 여야 지방 모든 걸 초월해서 범국민적 위원회가 구성돼서 선거 부정에 대한 철저한 과학적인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거 없이 뭐 내란이다 뭐 탄핵이다 하는 것은 나라의 기틀을 흔드는 좋지 않는 행태다 생각합니다.
사실관계를 가리자는 말 자체도 굉장히 좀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걸 왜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이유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민주주의의 근본에 대한 대통령이 제기하자면 자기의 자리를 건 거 아닙니까? 그 양반이 뭐 선거 부정 드러낸다고 5년간 더 하는 것도 아니고 제한된 임기로 끝날 사람인데 그걸 제기하는 거는 자기 나름대로 확신이 있어서 우리 나도 이제 긴급조치 계엄령하에서 감옥도 살았습니다마는 확신범, 확신을 가지고 했는 그 포고지요. 거기에 대해서 일단 인정을 하고 내란이다 뭐다 그런 비본질적인 마타도어를 하기 전에 조사가 앞서야 된다 생각합니다.
지금 보니까 국민들도 그렇고 기독교인들도 그렇고 의견들이 서로 분분한데 제가 보니까 크게 세 가지 정도더라고요. 하나는 계엄도 잘못됐고, 계엄은 잘못됐고 그러므로 탄핵해야 된다. 대통령 탄핵해야 된다. 또 하나는 계엄은 잘못됐지만 그래도 탄핵은 좀 심하지 않느냐 그런 의견이고, 세 번째는 계엄은 진짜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 그러므로 탄핵은 꼭 막아야 된다. 좀 이런 세 분류로 갈라지는 것 같아요. 목사님 어떻게 보시는지?
나는 세 번째 쪽인 것 같은데요. 예.
네.
계엄이 바람직하지 못한 시기에 나왔지만은 그러나 그런 내용이 있으므로 그 계엄하게 된 원인 조사를 해서 대처를 해야지, 그걸 탄핵 정구로 몰고 가는 것은 본질을 호도하는, 더더구나 부정선거에 관여했던 사람들이 탄핵에 앞장서는 면이 있잖아요.
네.
그건 안 되지요.
탄핵 소추서를 보니까 1차 탄핵 소추서에는 가치 외교라는 미명하에 북한, 중국, 러시아를 적대시했다. 그리고 일본 중심의 기이한 외교 정책을 고집해서 동북아에서 고립을 자초했다. 이런 내용이 있어가지고 이게 좀 논란이 됐었어요. 이게 논란이 되니까 2차에 빠졌더라고요.
그런 말 나오는 사람들이 수상해요. 왜냐?
네.
윤석열 대통령이 장단점, 좋은 점, 나쁜 점 있지만은 제일 잘한 점 중에 하나가 한미일 동맹관계를 확고히 한 겁니다. 이거는 나라의 국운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의 최고의 업적이 한미일 관계를 복원한 것. 이건 우리나라의 앞으로의 생존 번영의 기본입니다. 근데 그러고 우리가 친북, 친중 이거를 우리가 견제한다는 거는 이거는 대통령으로서 최고의 업적입니다.
네.
근데 그걸 가지고 일본이 뭐 기이할 정도로 친하게 했다? 그 사람 자체가 수상한 사람이야. 그 사람은 정말 이 난국의 나라를 좀 삐뚤게 보는 사람이 아닌가 그런 생각 듭니다.
아마 윤석열 대통령이 담화문에서 표현하기를 반국가 세력이라고 표현한 사람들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이제 한 가지 또 생각난 부분이 이번에 야당에서 간첩법 개정을 동의를 안 해줬잖아요. 처음에 동의를 했다가 마지막에 입장을 바꾸고 또 이제 이런 반국가 세력에 대한 비판이 나올 때마다 또 한쪽에서는 이제 철진한 색깔론이다 이런 전형적인 답변들을 하는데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철진한 색깔론이라고 말하는 자체 그 사람의 배경을 좀 조사를 할 필요가 있어요. 예? 우리 일반 국민의 수준에서 뭐 여다 야다 지역이다 이걸 떠나서 그 사람이 왜 그런 말을 하는가? 그러면 우리나라 간첩을 용인하자는 겁니까? 간첩이 있어도 좋다는 겁니까? 이거는 미국 같은 유럽 같은 선진국에서도요, 그런 케이스는 굉장히 엄하게 다룹니다. 응? 그 국가의 이익을 손상시키는 사람, 또 적대적인 행동하는 사람 굉장히 엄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비빔밥이 되었어요. 응? 그 간첩을 재판하는데 좌파 변호사들이 몇십 명이 동원돼요. 그 아까운 고시 해가지고 변호사가 <laughs> 돼가지고 간첩을 변호하는데 그걸 그 시간을 내면은 국민에 대한 반역 아닙니까? 그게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그지요? 그런 질서는 바로잡아야 돼요. 그런데 이번에 그런 세력이 바로잡아지려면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에 계엄령 반체제 운동을 긍정적인 면, 물론 부정적인 면도 있지요. 나 다시 말씀드려서 반국가 세력이나 이런 거는 장기적으로 나는 계엄령을 안 내려도 한 3년 안에 서서히 서서히 시대 흐름으로 국민적인 선택으로 해결돼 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판단합니다. 또 지금도 그렇게 판단하고, 그러나 이번에 계엄령 사태로 인해서 더 이게 현안 문제로 떠오르고 그 인정하는 사람과 반대하는 사람 간의 치열한 갈등이 두드러진 거지요. 예. 차제의 문제가 터졌으니만큼 철저히 뿌리를 뽑아야 되는 것이 국가 이익이다 생각합니다. 정권의 약점들은 좀 소소한 문제고, 뭐 자기 마누라 싸고 돈 거, 뭐 이런 거, 그 좀 경상도 말로 구질구질한 문제지. 그러나 그 사람의 상대 장점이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한미일 동맹체제를 굳건히 한 거. 두 번째는 내가 국가 세일즈맨 1호라 그래가지고 계속 해외 다니면서 많은 나라들의 국위를 선양시킨 거, 국가 위신을 정상화시킨 거. 그런 거는 크고, 그러고 기업가들에 대한 우대. 우리나라가 국제 경쟁력 있는 단체는 둘밖에 없습니다. 전문 엔지니어, 과학자 집단. 둘째는 기업인 집단. 이걸 괴롭히면 전에 정권에서는 삼성 이재용 같은 분을 감옥 살게 했잖아요. 이재용이 감옥 들어가니까 일본 소니에서는 간부들이 축제를 벌였습니다. 이재용 삼성이 내려앉으면 우리 때가 온다, 회복된다 그래가 실제 그 사람들은요 축제를 <laughs> 벌였어요. 응? 그거는 이재용이 뭐 하자가 있으면은 국가를 위하는 사람이라면은 벌금을 가지고 벌금을 때려가지고 국고 수입을 하는 것이 국가 이익이지, 한국을 대표하는 재벌을 감옥 살게 하는 거는 엄청난 손실이지요. 응? 예. 그런 거는 국가 운영에 있어서 정말, 응? 책임감이 없는 정치가들이랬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은 기업가를 우대하는 정책, 그걸 전개한 거는 큰 공로라 생각합니다.
네.
이제 윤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을 가진 분들은 이제 말씀하신 영부인 문제, 그리고 자꾸 이제 소위 무속과 관련된 이제 스캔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건 우리는 뭐 사실은 모르는 거지, 그지요?
네,
사실은 모르는 거지만은 뭐 어떻게 됐나 그건 확인할 수도 없는 거이고, 그건 조금 뭐 알 수 없지요.
네,
예.
네. 이제 만약에 지금 이제 탄핵 소추안이 결국 헌재로 넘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헌재에서 탄핵이 인용되면은 현재 그럼 다시 대선을 치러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 그럼 현재로서 가장 유력한 차기 대선 후보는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인데요. 이제 이분도 역시 지금 사법 리스크가 많은 분이고, 네, 네,
나는 간단하게 생각합니다. 탄핵은 취소돼야 되고 이재명은 감옥 가야 되고 새로운 인재들이 다음 정국을 이끌어가야 한다.
네, 네, 네,
윤석열도 어차피 2년 뒤면 끝나는 거고.
네,
그러니까 탄핵은 취소되고 윤 대통령은 남은 임기 잘 마무리해서 다음 정권 넘기고 이재명은 자기 갈 길이 있잖아요. 감옥 가는 게 자기 길 아니에요. 그거는 뭐 100% 정해진 거 아닙니까?
네,
자꾸 그걸 뒤집으려고 뭐 탄핵하고 뭐 하는 거는 참 안쓰럽지요. 그렇지요?
네,
도둑이 제발 저래가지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 거 보면 그 사람도 참 힘들겠다. 응? 안 됐어요.
네.
근데 그 사람